동양파 mini workshop 4주차였고요. 오늘 특별히 특별 초청 게스트 아기새 님이 수고해 주셨습니다. 자, 됐고요. 자, swing out variation 이런 거 있었어요. 처음에는 1, 2, 3, and 4, 5, 6, 7, 8, and 2, 3, and 4, 5, 6, 7 syncopation이었죠. 이번에는 순간적으로 1, 2, 3, and 4, 5, 6, 7, 8, and 1, 2, 3, and 4, 5, 6, 7, 8. 자, 똑같은 건데 triple step이었죠. 1, 2, 3, and 4, 5, 6, 7, 8, and triple step, triple step, 5, 6, 7, 8. 그 다음에는 이제 제자리 스타일링 1, 2, 3, and 4, 5, 6, 7, 8, 부. 다시 한번 1, 2, 3, and 4, 5, 6, 7, 8, and 1, 2, 3. 얼마든지 하다가 1, 2, 3, and 4 빠져나갈 수 있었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cross cross. Rock step 대신에 cross cross. 1, 2, 3, and 4, 5, 6, 7, 8, cross cross. 손도 같이 해주면 1, 2, 5, 6, 7, 8. 뭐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리더가 따로 할 수도 있고 팔로워 따로 할 수도 있고 둘이 같이 할 수도 있었어요. 끝!